아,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팔백팔십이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총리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예, 아, 오늘이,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위대한 결정을 할 것인가. 아무리 판세가 이미 결정되어 있고, 아, 이재명 후보가 완전히, 아, 대, 나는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그게 그대로 흘러갈 것인가, 아니면은 정의가 바로 서고 진리가 바로 서서 그래도 너는 아니지, 거짓말과 가족, 일가족 자, 자체가 범죄 공동체 아닙니까? 아들, 부인, 자기, 할것들 전체가 다 범죄인들입니다. 특히 이번에 막 본인 아버지야 이미 범죄 사실이 너무 많지만은 아들, 아들도 도박에다가 성문제다가 진짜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렇게 가족 자체가 범죄자 가족이 대한민국 대통령 하겠다가 나와 있는 자체만 해도 이거는 아이러니요, 코미디요, 이건 비극입니다. 비극. 이런 비극적 상황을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에게 안겨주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진짜 악인이, 악한 자만이 할 수 있는 일. 독재자. 독재자가 뭡니까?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만 생각하는 인간들. 자기 자신만 모든 걸 누리고 그 누림에 반대하는 자들을 제거해 갔던 그런 자들을 독재자라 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재명의 나라가 되면은 바로 그런 나라가 될 가능성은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다. 그가 살아온 날들, 그의 가족들의 삶을 보면은 대한민국은 절대로 건강한, 이재명의 통치 기간 동안에 건강한 나라로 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그러면 참다 참다 참지 못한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이제 궁적변 변질통 반발을 합니다. 그게 시민혁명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은 그 시민혁명에는 어마어마한 또 비용이, 상처가, 아픔이 따릅니다. 그런 역사가 뻔히, 그런 일이 뻔히 눈에 보이는데 그 길로 가겠다고 표를 찍는 이 국민들, 만약에 그렇게 표를 찍는다면 이 국민들은 그런 아픔과 비극을 겪을 수밖에 없고 겪어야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문제는 이재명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재명 일가가 아들이, 부인이, 본인이 그렇게 범죄를 저지르고 악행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제어하고 감시하고 해야 될 언론, 그 다음에 정치권, 제도권이 하나도 제 역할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민주당이 볼 때 국민의힘당을 아주 우습게 봅니다. 왜? 불이 났는데 불 났다고 얘기도 못하고, 도둑님 들어왔는데 도둑이야 외치지도 못하는 저 국민의힘당을 보면서 민주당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입니다.
일단은 하고 싶은 대로 저지릅니다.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해요? 결과 책임 안 집니다. 잘못된 일이 발생했음에도 결, 결과론적으로 됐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사과 안 합니다. 그 전형적인 게 이번에 대선 삼, 삼 일을 남겨두고 리박스쿨 댓글 사건이에요. 그 리박스쿨이라는 건 조그마한 시민단체입니다. 거기도 그걸 이끄는 사람은 전직 우체국장 아줌마가 이끌고 있습니다. 아줌마가 정직한 사람입니다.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그런 거 못해요. 근데 그 리박스, 조그마한 리박스쿨에 뉴스타파, 뉴스타파가 어떤 데입니까? 가짜뉴스 생산하고 하는 곳 아닙니까? 지난 대선 삼 일 전에도 뭐 했습니까? 김만배 신앙님이 어? 그에게 돈을 주고받으면서 이재명 당선을 시키기 위해서 가짜뉴스를 생산, 확대, 재생산 시키는 그 근거지가 뉴스타파 아닙니까? 윤석열이가 범죄자에게 커피 타서 마시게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갖고 아니 뭐 되든 안 되든 일단 때려놓고 봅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졌지 않습니까? 이재명이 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번에 이재명이가 또 어렵습니다. 아들 문제가 터졌습니다. 아들 젓가락 문제가 터져갖고 또 시끄럽습니다. 정상적 국민, 정상적 여, 여, 여성들 같으면 이재명 아들한테 표를, 이재명에게 표를 주겠습니까? 젓가락 갖다 쑤시겠다는데 충분하게도 하고도 남을 인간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머릿속에는 상상의 자유, 사상의 자유, 생각의 자유가 있지만 그걸 글로 써서 밖으로 공개한다는 것은 이거는 정신적 문제가 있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짓을 했습니다. 그게 근거가 남아있고 그 범죄 사실로 해서 벌금을 오백만 원 받았지 않습니까? 또 그 지지자 유시민, 유시민이 어떤 자입니까? 좌파의 진짜 인플루언서, 영향력을 끼치는 유시민이 김문수 후보의 부인 설난영 여사, 고등학교밖에 안 나온 네가 어떻게 감히 대학 나온 김문수와 결혼했, 제정신이 아니다. 야, 이 진짜 문맥을 다 들어보면은 유시민이야말로 진짜 저게 정신병자다 이거. 저런 정신병자 수준에 있는 인간이 대형 유튜브, 대형 방송에 나와서 계속 말을 지킵니다. 국민 여러분, 이, 이런 인간의 말이 정상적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전 방송, 종편, 지상파 이런 데서 그런 자를 패널로 초청한다는 자체가 그 방송사에 있는 인간들도 제정신이 아니다는 거예요.
좀 정상적인 사람을 초청해서 정상적인 말을 듣도록 해야 되는데, 이런 비정상적 인간들이 지금 이렇게 빅마우스가 되게끔 만든 환경이 바로 그런 잘못된 언론들입니다. 그래서 유시민이가 이런 말에서 한 오십만 표 날려, 아들 젓가락 파동으로 한 오십만 표 날려, 표가 줄줄줄줄 새고 있습니다. 아마 선거 투표가 내일이 아니고 한 며칠만 더 있으면 이재명 대통령이 될 가능성 자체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급해진 이 상황에서 저는 뉴스타파가 이런 공작을 벌인 것은 뉴스타파 혼자 이런 공작을 벌인 것이 아니고 뭔가 모종의 정치 세력과 뭔가 커넥션이 없으면 뉴스타파가 이런 짓 하겠습니까? 그리고 뉴스타파가 위장 취업을, 위, 아, 위장 잠입을, 잠입을 해갖고 취재를 했는데 내용도 없어요. 거기서 뭐 댓글 공작하는, 교육하는 그런 걸 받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거기에 할아버지 할머니 뭐 몇 명 갖고 무슨 놈의 공작입니까? 이재명의 재명이네 마을부터 시작해 얼마나 댓글 공작팀이 거대하고 큽니까? 그러면은 리박스쿨을 만약에 경찰 사이버팀이 조사를 한다면은 재명이네 마을부터 시작해서 다 댓글 다 조사해, 전수조사해야 됩니다. 비교가 안 되는 문제를 갖고 뉴스타파가 마치 큰일이 있는 것처럼, 그리고 그걸 가짜뉴스를 써서 생산합니다. 종로 빌딩과 저기 있는 하나로 빌딩하고는 아무 관련도 없는데 그 종로 빌딩을 연관시켜 넣습니다. 이범하고 거기는 관련된 이범을 또 넣습니다. 판 죽일 인간들입니다. 마치 사건 자체가 별로 조그마한 사건을 이걸 키워볼까 하다가 우파의 대부 이범을 갖다 끼워 넣습니다. 저거들이 뭐 좌파들이 우파의 시민사회 대부 이범이라 그래. 그걸 끼워 넣고 막 세멘트 콘크리트 하듯이 막 믹싱을 합니다. 근데 그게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됐는가? 이재명이 잘 써먹었습니다. 이재명은 그걸 내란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그 조그마한 아줌마의 그 일을 내란이라고. 자기들 하는 일은 내란, 내란에 내란 아닙니까? 근데 국민의힘당은 뭐 말 기껏 한다는 게 음습한 공작, 그 정도밖에 말을 못합니다. 왜 국민의힘당은 이 재명이네 말부터 시작해서 그 재명이네가 댓글 대, 큰 부대를 이용해서 댓글 하는 거, 매크로를 이용해서 댓글 했던 거, 그런 거 일일이 반격해서 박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기껏 한다는 게 이제 뭐 오늘 내일 이제 투표니까 그냥 넘어가자. 한심한 인간들입니다. 그러니 재명이가 국민의힘당을 우습게 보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말고식으로 내질릅니다. 뭐 선거 끝나고 보자. 이기면, 이기면 모든 게 끝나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clears throat> 정의가 사라졌습니다. 진실과 정의 이런 것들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냥 나쁜 짓을 해서라도 이기면 된다. 게임의 룰에서는 룰 필요 없고 이기면 된다. 재명이 나라가 됐을 때는 나라가 진짜 쑥대박 개판, 나라의 이때까지 질서, 규율 다 무너집니다. 그냥 이기면 된다는. 근데 국민의힘당은 그렇진 않잖아요. 그러면 싸워야 될 건데 안 싸워. 그러니까 저는 제가 볼 때 나쁜 짓을 하는 놈보다도 나쁜 짓을 하는 거 뻔히 구경하면서 방관하고 무능해서 그걸 어떻게 제어하지 못하고 그런 자들이 더 악한 자들이에요. 진짜 악한 자들. 그 김문수 후보의 부인 설난영 여사를 그 유, 유시민이가 이지매하고 그래 할 때 김문수 후보가 그 싸우는 모습 봤지 않습니까? 싸워야 됩니다. 내 부인의 가슴에 칼을 꼽는 그 인간들 더 심하게 싸웠어야 됩니다. 유시민, 너 인간이냐고 너가 싸웠어야 됩니다. 그래 국민의힘당은 그렇게 싸움의 기술이 없어갖고 맨날 뒤, 맨날 집니다. 맨날 집. 그리고 잘 싸우는 사람을 그, 지 스스로 극우라 그래요. 국민의힘당 스스로, 스스로가 극우라 그래서 멀리합니다. 그 맨날 온실에 있는 잡초들끼리 처모해갖고 저 들판에 강력한 들꽃들하고 싸워보겠다니 싸워 이길 수 있습니까? 못 이기지. 그래서 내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은 이제 어, 내일 아침부터 마지막 투표를 해야 됩니다. 남아있는 유권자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나 유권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우리가 정신을 가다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당이 무능하고 국민의힘당이 나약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김문수 한 사람을 보면서 김문수의 그 도덕적, 도덕성, 또 그 도덕적 권위를 인정하면서 우리가 김문수에게 힘을 실어주는 게 아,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의 미래를 위해서 그게 옳은 일이다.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정성껏 음? 온 마음을 다해서 표를 찍어야 된다. 아, 그런 말씀 드립니다. 이제 아, 오늘 하루 저녁에 아, 요 광화문에서 김문수 후보는 최종 피날레 유세를 합니다. 아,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 아, 현장에 나와서 이 마지막 피날레 아, 유세가 진짜 기적이 일어나서 하늘에 은총이 내려오는, 음? 아, 그래서 대한민국이 내일 모레는 진짜 도덕적으로 그나마 인간들 중에서 깨끗한 사람, 정직한 사람이 아, 대통령 되고, 그 대통령 부인도 우리가 보다시피 소박하고 정직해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 세상, 인간 세상에 살아가면서 가장 큰 무기는 뭐냐? 정직입니다. 정직. 정직함이 가장 큰 무기이고 정직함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직한 삶을 살아온 김문수에게 축복이 있기를, 예. 정직한 삶을 살아온 김문수에게 축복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어, 우리가 오늘 하루 열심히 마음 도와서 내일은 투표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직한 김문수에게 축복이 있기를, 오늘 제목입니다. 예, 어젯밤 어, 종창아재가 수고했습니다. 어, 우리 미경님, 아군스파이 파워, 각희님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